오늘도 예배를 사모하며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 영적인 기본, 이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또한 찬양을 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의 근심이 모두 사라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무더위는 우리의 마음을 지치게 하고 또한 우리의 몸도 지치게 합니다. 그래서 날씨는 때때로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아마 오늘 예배를 오시면서 아, 오늘 더운데 그냥 집에서 쉬지 이렇게 갈등하셨던 분들도 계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더운 날씨에도 자라나는 식물들이 있다는 것을. 여름의 햇빛과 무더위가 있어야 자라나는 식물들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신앙도 때때로 불편한 환경 속에서 더욱더 자라고 더욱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의 이 믿음의 모습이 믿음의 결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과 그 결단을 귀하게 여기실 줄 믿습니다. 더운 날씨 가운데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시원한 은혜, 상쾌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더위도 우리의 믿음, 우리의 예배를 막을 수 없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더위도 우리의 예배를 막을 수 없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더위도 우리의 예배를 막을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원한 은혜를 누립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시원한 은혜를 누립시다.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시원한 은혜, 또한 청량감 있는 감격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공생의 사역을, 예수님의 공생의 사역을 보면 가르치고 병을 고치고 제자를 부르시고 또 연약한 자들과 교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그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사역은 두 가지의 기본이 바탕이 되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긍휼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셨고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와 영적인 충전을 통해서 또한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들을 통해서 더 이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집중하신 이 두 가지 긍휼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도 우리에게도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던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시면서 베드로와 또한 야고보와 요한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제자를 부르신 후에 예수님은 한 동네에 들어가 계셨을 때에 나병 들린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엎드려 이렇게 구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이 간구를 잘 보십시오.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의 간구를 보시면 그는 예수님께서 자기를 치유하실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는 조금도 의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단지 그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나병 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나병은 단순한 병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또한 종교적으로 철저히 격리되는 소외당하는 질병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그에게 가까이 다가가지도 않았고 만지는 것조차도 율법에 금했던 것이 바로 이 나병 환자입니다. 이 나병은 큰 죄로 인해서 병든 것으로 간주되었고 판단되었고 사람들 앞에 나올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얼굴을 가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병 환자의 모습은 너무나 흉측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치료하기를 원하시는가의 여부만이 그에게 문제가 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원하시면 저를 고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나병 환자가 자기 병을 고쳐달라는 이 간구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신앙의 표현이자 한편으로는 자신의 처지를 인정하는 겸손의 고백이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먼저 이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누가 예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는가? 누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는가? 이것을 보아야 합니다. 누가 예수님의 치유의 기적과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가를 우리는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일차적으로 예수님께 나오는 자가 긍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자기의 처지를 겸손하게 인정하는 자가 치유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십팔 년 된 그 베데스다의 병자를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가셨는데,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대부분의 사람들, 병고침을 받고 나음을 입은 사람들은 먼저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그런 은혜를 누렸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누가복음 사 장에서 각종 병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고 예수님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보시면 혈루증 앓던 여인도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에 나아가 옷자락을 대었을 때 그 병이 나음을 받았고, 백부장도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왔으며, 또한 맹인도 예수님께 고칠 수 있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나사렛 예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예수님께 긍휼을 얻을 수 있습니까? 누가 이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누가 이런 병에서 놓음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 자기의 믿음을 고백하는 자, 긍휼을 구하는 자가 여러분 긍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나병 환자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긍휼을 구하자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가 기대했던 그 기대를 뛰어넘어서 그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떠나니라.
사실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습 자체가 흉측했기 때문이고 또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면 그 사람도 부정한 사람이라고 율법이 간주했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면서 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부정하다고 여겨진 자, 모두가 외면한 자에게 다가가시는 긍휼의 예수님이십니다. 바로 이것이 긍휼입니다. 긍휼은 단순히 불쌍히 여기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아픔과 그 사람의 고통에 직접 다가가 손을 내미는 그 행동이 바로 긍휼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긍휼은 모든 장벽을 허물고 어떤 더러움과 또 청결하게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세상은 긍휼이 있으면 무능하고 또한 능력이 있지만 긍휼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잘 보시면 우리 예수님에게는 긍휼과 능력이 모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사역의 중심에 이 긍휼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긍휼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을 뛰어넘는 역사로 나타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한 믿음으로 우리 예수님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때 여러분 우리도 긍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그 긍휼을 믿고 여러분 회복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죄를 인정하고 긍휼을 구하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은 긍휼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오늘 이 나병 환자처럼 주 앞에 엎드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온전한 믿음의 고백으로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긍휼을 깊이 경험하고 또한 우리가 그 긍휼을 경험했다면 그 긍휼을 여러분 세상과 다른 사람에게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여러분, 긍휼히 여기며 긍휼을 베푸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께 긍휼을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집중하셨던, 예수의 사역에 집중해서 바라보셨던 이 긍휼의 마음을 여러분 경험하시고, 또한 우리 또한 예수를 닮아서 이 긍휼의 마음으로 사람과 세상의 긍휼을 흘려보내서 또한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의 병을 고치시면서 그에게 한 가지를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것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알리지 말고 그냥 내 몸이 깨끗해짐을 인정할 제사장의 몸을 보이고 예물을 드려서 그 깨끗함을 입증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십사 절의 기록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자, 분명 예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나음을 받은 그 기쁨을 사람들에게 아마 알렸고 소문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서 몰려왔습니다. 그것이 십오 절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몰려온 사람들의 그 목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예수님이 하셨던 중요한 사역들을 바라고 예수님께 다가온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가르치고 병을 고치는 것, 이것을 해야 하는 예수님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와 확장을 이루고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과 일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앞에 몰려든 수많은 사역의 내용을 뒤로하고 물러가셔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예수님의 사역 중에 예수님의 긍휼과 또 한 가지 집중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에 예수님께서 집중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사역도 중요하고 병든 자를 고치는 사역도 중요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도 중요한 사역입니다. 그런데 이 사역의 가장 기본이 무엇이었냐 하면 예수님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집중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영적 충전을 얻었습니다. 만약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무의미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과 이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공급을 받지 못했다면 예수님은 아마도 사역을 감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쁜 일상을 뒤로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하고 지금 당장 사역을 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무엇을 하셨냐면 기도의 자리에 가셨다는 것입니다. 기도에 집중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을 계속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기도에 집중하셨다는 것, 그것을 누가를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기도에 집중하였다, 그것을 기록하는 것이 누가가 쓴 사도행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에 집중하셨던 것은 이 기도가 기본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능력과 역사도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자리를 지키셨고 기도에 집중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바쁜 것이 있으면 아, 주님 제가 좀 바빠서 기도는 좀 나중에 하고 이 일부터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주님, 오늘 제가 좀 바빠서 예배를 못 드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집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는 많은 사역도 있었고 바쁜 일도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일을 앞에 두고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집중하셨습니다. 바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스티븐 코비라는 쓴 사람이 쓴 성공하는 사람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일곱 가지 습관 중에 세 번째 습관은 바로 이 습관이 있어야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일과 긴급한 것을 구별해서 중요한 것을 먼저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스티븐 코비가 말하는 세 번째 습관은 많은 사람들에게는 쉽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당장 눈에 보이는 급한 일을 쫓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장 앞에 있는 일에 쫓겨서 중요한 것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장 눈앞에 있는 그 긴급한 일을 처리하다가 중요한 일을 놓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가끔 예배 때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 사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건강을 잘 지켜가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담임 목사님 아프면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도 해주시겠지만 담임 목사가 계속 아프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떨까요? 불편할 겁니다. 아, 우리 목사님 또 아픈가 봐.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회자에게 건강이 중요한 거죠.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이 너무 사역에 집중한 나머지 이렇게 입이 좀 돌아가는 구안와사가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계속 말씀을 전하고 또한 기도에 나오신다는 것. 물론 성도들이 목사님이 아프니까 기도에 더 많이 나오셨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 목사님이 필요한 것은 지금 쉼이고 자기의 건강을 먼저 돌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 우리가 건강이 중요한데 건강을 돌보지 않고 다른 것을 하다가 그 건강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고속도로를 타야 되는데 급하기 때문에 기름이 없는데 여러분 그냥 가시겠습니까? 기름 넣지 않고 가다가 여러분 고속도로에 서버리면 여러분 시간이 더 걸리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기도는 하지 않고 분주한 건 먼저 하다가 여러분 실패하기 일쑤입니다. 중요한 일이 있는데 눈앞에 보이는 급한 일을 처리하다가 중요한 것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분주한 것, 눈에 보이는 급한 일을 쫓아가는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물론 교회 안에 마르다 같은 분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제가 인용하는 것은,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가 가장 잘해야 되는 것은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거는 별로 없고 여러분 다른 것을 더 많이 하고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면 그 교회가 여러분 세상의 계모임과 세상의 동호회 모임과 별반 다를 바가 없지 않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가장 중요한 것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반년이 지나고 이제 칠월, 이제 다시 반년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한 주가 좀 더 지났죠. 여러분, 지나온 반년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일을 미루고 급한 일을 처리하다가 여러분 반년을 다 보내신 것 아닙니까? 중요한 일을 놓치고 급한 일을 쫓아가다가 주객이 전도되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무엇이 긴급하고 중요한 일인지를 구별해서 여러분 중요한 일을 먼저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일, 여러분 그것에 집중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래야 오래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여러분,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에 집중하는 것. 그러면 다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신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여러분, 무엇인가 분주해야 여러분 일이 형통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먼저 지키면 다른 것은 다 형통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하는 일을, 일을 쉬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다른 모든 것들을 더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서 자, 드리고 자기의 삶을 잘 만들어가는 사람, 기도를 통해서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들이 자기의 인생을 더 잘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 중요한 것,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 여러분 그것에 먼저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왜 예배를 회복, 회복하라, 또 왜 수요예배 많이 나오시라, 이렇게 여러분 권면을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영업을 했더니 반짝 좀 효과를 봤는데 오늘 다시 원위치가 된 것 같긴 하지만 제가 주일에 다시 한번 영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중요합니다. 한 번의 예배로 한 주를 버틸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사모하시고 분주한 일보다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급한 일에 쫓기며 사는 것이 일상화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전화하면서 항상 그럽니다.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뭐가 그렇게 바쁜지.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삶에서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치를 두는 곳에 시간을 들이고 가치를 두는 곳에 물질도 쓰고 가치를 두는 것에 마음을 쓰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여러분 가장 가치 있는 것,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교제, 예수님께 집중하셨던 이 기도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우선순위를 잘 세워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화가들이 그림을 그릴 때 가끔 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다가 가까이서 그림을 그리다가 멀리 떨어져서 그 그림을 한번 보는 것, 화가들이 그림을 그릴 때 계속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멀리 떨어져서 자기의 그림을 바라보는 것일까요? 화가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멀리 떨어져서 자기 그림을 보면 다른 시각으로 그 그림을 볼 수 있기 때문이, 때문에 그들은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자기의 그림을 보고 다시 그림을 그리다가 다시 떨어져서 보고 이것을 반복하면서 그림을 완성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끔 자기의 그림을 멀리서 바라보는 여유를 갖게 되면 그림을 더 잘 그렸을 뿐만 아니라 편협한 자기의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림을 그릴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무엇인가 우리가 한 가지에 집중하게 되면 여러분 그것에 빠져서 우리의 사고가 편협해질 때가 있습니다. 다른 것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그것만 바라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좋아졌습니다. 그 사람과 가까이 하다 보니까 그 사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혼을 하려면 뭘 봐야 됩니까? 그 주변의 숲들도 봐야 됩니다. 나무 하나만 봐서는 여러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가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거리를 두게 되면 그 시야가 모든 것에 들어오고 여러분 숲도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 바른 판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면 예수님의 사역에 집중하셨습니다. 정말로 하루를 쉴 새 없이 사역을 하셨고 사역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이 몰려올 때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바쁜 일을 있었지만 그 사역과 거리를 두면서 조금 멀리 떨어져서 그 사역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그냥 보낸 것이 아니라 묵상하며 하나님과 기도를 통해서 내 사역이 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내가 하는 것이 바른 것입니까? 하나님께 묻는 작업을 계속했다는 것입니다. 분주하고 바쁜 일을 두고 거리를 두는 것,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 지속될 수 있었던 또 한 가지 이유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해도 그것에 빠져들이면 다른 시각으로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만 하게 되면 편협해지고 일만 하다가 원래의 목적을 잃어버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관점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모든 것이 주관적이 돼서 여러분 편협해져서 소통이 되지 않는 거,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현장에서 약간 거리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역을 멀리에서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묻고 예수님 그 사역을 다시 한번 돌아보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사역의 이 시간들을 반복하시면서 분주한 것을 내려놓고 자기의 사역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비추어 보고 또한 세상에 비추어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 사역을 잘 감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모습을 사람들이 회피, 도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정해서 사역에서 떨어져서 그 모든 사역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는 시간, 그 기도에 집중하면서 보내는 그 시간을 뭐 책임을 버렸다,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이야말로 사역을 계속 유지하는 효과적인 방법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자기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휴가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휴가 계획 다 세우셨습니까? 휴가 왜 가십니까? 내 일상과 내 일상에서 좀 떨어져서 한번 내 삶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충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휴가를 보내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바쁜 일에 급하고 쫓기다가 보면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리는데, 여러분 사역에서의 잠깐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바라보는 것, 여러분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열심히 했던 선지자 엘리야의 이야기가 열왕기상 일 장에 나옵니다. 십구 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엘리야만큼 하나님의 사역을 열심히 감당했던 선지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감당하다 보니까 이 엘리야에게 탈진이 왔습니다. 영적 탈진이 왔습니다. 지금 말로 하면 영적인 우울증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 그냥 차라리 저의 목숨을 걷어가십시오. 그가 로뎀나무 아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냥 이 엘리야를 쉬어라, 먹고 쉬어라, 먹고 쉬어라, 이것을 반복적으로 그를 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호렙산에서 그를 부르시고 다시 영적으로 무장하셔서 다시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부터 팔 절의 기록입니다. 만약 엘리야에게 이런 시간이 없었다면 여러분 영적 탈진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릴지도 모릅니다. 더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지 못하고 여러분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쉬었던 것처럼 여러분도 때로는 쉼이 필요할 때는 쉬십시오. 그리고 영적인 재충전이 필요하다면 여러분 하나님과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꼭 어디를 떠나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일상에서 예수님처럼 사람들이 몰려올 때 분주한 일을 좀 두려워하고 하나님과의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는 그 시간을 확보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거리두기와 영적인 교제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시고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에게도 또한 엘리야에게도 있었던 이러한 거리두기와 어떤 영적인 쉼의 시간들, 영적인 재충전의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집중하고 사역에 열심히 하고 우리의 삶을 더욱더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분주한 것을 뒤로하고 기도의 자리에 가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면서 여러분 영적인 이 기본기에 충실할 줄 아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긍휼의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하셨던 것처럼, 이 나병 환자를 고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긍휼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 긍휼을 입었다면 우리도 그 긍휼을 세상에 흘려보내야 하고, 또한 긍휼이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 또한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에 예수님께 집중하셨던 이 영적 원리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그렇게 긍휼과 기도에 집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각각 느끼는 바가 다르시겠지만 내가 에게 필요한 것들을 잘 깨닫고 다시 믿음으로 기도하시면서 그것들을 해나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와 그 능력으로 재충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무더운 날씨 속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 나오셨으니 특별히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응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